감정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아마 공감할 거예요. 내 성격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자신도 고통받는 게 너무 싫어서 이걸 고쳐야지, 이걸 바꿔야지 계속 다짐하고 의지를 불태우지만 결국 어느 순간 나는 다시 감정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뿐 아무리 의지를 다짐해도 결국 변하는 게 없다는 회의감에 결국 내 존재 자체가 문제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워요. 내 의지가 부족한 걸까? 나는 왜 바뀌지 않는 걸까? 근데 과연 감정적인 사람은 변하려는 의지가 없어서 그런 걸까요? 감정이라는 것을 우리의 의지로 막을 수 있는 것일까요? 민감한 사람을 위한 감정 수업의 저자이자 삼십 년간 임상심리사로 활동 중인 캐린 홀은 이건 잘못된 거야, 더 이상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을 거야 와 같이 단순히 감정을 막으려는 의지를 다짐하는 것은 감정을 조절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해요. 오히려 의지를 다짐하고 다짐해도 바뀌지 않는 자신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서 나 자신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무력감 등 또 다른 부정적인 감정이 추가되고 상황은 더욱 되돌리기 힘든 늪으로 빠져들 수 있어요. 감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것은 굳센 의지력이 아닌 바로 올바른 응급대처법이에요. 두 번 다시 이런 감정에 빠지지 않겠다고 의지를 내세워 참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감정에 빠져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게 훨씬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저자는 감정에 지배당할 때 필요한 올바른 응급처치법 몇 가지를 다음과 같이 소개해요. 첫 번째, 우리는 격렬한 감정에 빠졌을 때 드는 생각들을 진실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어요. 이를 감정적 추론이라고 해요. 하지만 감정에 따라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변했을 뿐이지 실제로 현실 그 자체가 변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므로 현재 감정으로 인해 느껴지는 부정적인 생각들의 대부분은 결코 현실이 아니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염두하고 있어야 해요. 두 번째, 감정의 원인을 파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이 어떠한 환경 요소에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면 그 환경 요소를 피하거나 변화시키는 등으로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할지 스스로 계획을 세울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리플레이를 멈추는 것이에요. 리플레이란 예전에 겪었던 좋지 않은 기억들이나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불안 등 부정적인 생각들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물론 리플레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생각들을 함으로써 해결책이 서서히 마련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방향으로 이어지는 경우, 혹은 그 생각들을 함으로써 해결되지도 않는데 자꾸 부정적인 생각들만 더욱 새롭게 생산하는 경우예요. 후자와 같이 혹시나, 만약, 이랬어야 했어 등과 같은 비생산적인 생각들을 하고 있다면 일단 이 상황을 빠르게 인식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그만 생각해야 돼 와 같이 단순히 생각을 막는 것보다는 의식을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아요. 이 방법을 전환이라고 해요. 숫자 백부터 삼씩 빼가면서 거꾸로 숫자를 계산하는 단순한 방법부터 게임하기, 영화 보기, 친구에게 전화 걸어서 대화하기, 밀린 업무 처리하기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실행해보는 게 좋아요. 네 번째, 도저히 이 감정을 견디기 힘들 때는 오히려 한숨 자고 일어나는 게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를 리셋이라고 하는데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여러 감정과 기억을 정리하므로 한숨 자고 일어나면 한결 편안해진 느낌이 들 거예요. 다섯 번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거예요. 특히나 아직 오지도 않아 확실치도 않은 미래를 자꾸 미리 걱정하는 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내년에 이사를 계획하고 있어서 집을 조금씩 알아보는 단계인데 벌써부터 내가 과연 제대로 된 집을 계약하고 제대로 이삿짐을 싸고 가구를 설치하는 힘든 일들을 해낼 수 있을까? 와 같이 몇 걸음이나 앞서 모든 것을 걱정하면 막상 이사를 하기도 전에 진이 다 빠질 거예요. 이럴 때는 당장 나에게 주어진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필요해요. 아마 당신은 여태껏 정서적으로 민감한 자신을 보며 스스로를 문제라 여기고 깎아내렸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자는 오히려 정서적으로 민감한 성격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각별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높고 더욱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는 등 긍정적인 면도 분명 존재한다고 말해요. 만약 당신이 정서적으로 민감하다고 하더라도 그건 당신의 특색일 뿐이지 당신이 비정상이라거나 잘못된 사람이 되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이번 영상을 통해 당신은 보다 더 감정에 잘 대처할 수 있게 되었어요.
There are loved ones in the glory whose dear forms you often miss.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올게요.
When you close your earthly story.